있어요.
네.
일단 붙어서
네, 불질 전멸도 있고요.
오,
한번 빠졌고 타워 도와줘.
그래도 한번 예, 연계가 되진 않았고 예, 이거는 버틸만 하죠.
예.
오히려 위험해요.
예.
막을 생각인데 그러니까
조금만 띄우면
지나가라.
예,
이퀄.
오, 이퀄라이저 각도
지나가게
예.
좋았어요.
놔둬.
내가 예.
막아.
그렇죠.
예.
와, 이 공성자
그러면서 타워
그 다음에 깨면서
타워 없애고
깨면서 들어갈 수 있겠는데요.
깨면서 그리고 체력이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싸움부터 싸움부터.
조금만 버티면
오,
와, 기인 돌파.
한국이 없는데
기인 돌파.
기인이 뚫어요, 기인이.
진짜 진짜
계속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근데 룰러가 잡히는 것도 변수가 될 수
예.
그러게요.
있습니다. 제약골드, 제약골드.
아, 길이 씌워줘야 돼요.
최대한 kiting 해야 돼요.
룰러.
Kiting 해야 돼요. Kiting,
빠
한 발 더.
kiting, two, two, kiting.
그러면서 또 진이 와.
하나 잡고 나머지 잡고 아, 젠지
야무지네요. 진, 진,
진, 진, 진,
5대5
진,
진, 진,
진!
진, 진, 진.
진, 진.
자, 하지만 예.
근데 진이 죽었어도 그래도 본대 쪽도.
반대쪽 뒤쪽 꼬리 다 끊어. 예.
그리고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쵸비가 때리고
아, 이게 오로
아, 진짜.
있네요. 쵸비가 더블, 쵸비 더블.
쪽으로 바이도 펀치
네.
네.
펀치. 예. 계속 때리면 계속 때리면 이겨요.
설마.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
아니 그냥 대놓고 다이브해도
이걸
네, 그냥 대놓고 들어갑니다. 예.
와, 이제 광역 데미지 들어가고
그냥 앞라인 치는 싸움에서 안 진다는 마인드예요, 젠지.
예. 그리고 진은 저 뒤에 안정적인 위치에 있어요.
한 발 더. 와.
아, 정확히 조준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아는 젠지의 모습이 어느 정도 드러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은 부족하잖아요. 아직 1세트도 기억도 나고.
오, 변신하기 전에
사실 진짜 젠지는
이렇게 이런
와!
리신이 들어갔다 나왔고
정조준 이거 오기 전에 지금 최대한 빨리 갈 생각인데
그 상태가 휘젓고
오자마자 막았는데
나르가 분노가 다 찬 건 아니에요.
그 상태가 휘젓고 있고요 가운데.
네.
나르 분노 오!
근데 그 가운데 그 상태
하나요. 용은
그리고 드래곤은 와!
어쨌든
이진이 막았습니다.
세 먹었어요.
바위가 활약을 해도 저 크산테가 못해요.
네.
크산테. 아니 크산테를 S 외면하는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쵸비 옵니다.
아니
크산테 외면한다고 돼요? 살짝
한 번은 밀었는데 찍고
열이 예.
일단 난입 최대한 난입으로.
밀고 아이고 안 맞았습니다.
네. 갑자기 어디 뭐 꽁킬 없나 뭐 이런 거 말하잖아요.
한 명 더 탈리아까지 갑니다.
<laughs> 예, 이거 와 깨면서 다이브.
그리고 아 타이밍 너무 좋은 게 그냥 깨면서 다이브.
네.
그래서 비비가 선을 넘은 걸 이용했죠.
점멸 없어요.
예. 해리스 뭐 이거 탈출도
예, 망치만 안 쓰면 못 나가니까.
스킬을 어차피 재고 있을 거라. 그럼 반대편? 그래도 약간 일종의 룰러 주먹으로 한스사마가 머리를 들이대는 느낌이고.
건드릴 걸 건드렸어야죠.
예, 그래서 이게
폭격기인데.
아, 이제 이번 MSI는 야 자가
그래도 아직 최대한 막자. 일단 막자.
근데 아 슬로우를 넣어주면서
막으려면 너네 목숨을 바쳐 등가 교환.
이거 에미어스를 잘 좀 어려워요.
방만대. 방만 근데 들어갔다 빠집니다.
그리고 canyon 쪽.
네.
근데 일단 canyon이 뒤로 탈출했습니다만
홍래 들어갔고
어떻게 되나요?
그리고 본대 쪽.
그리고 토스하는 그림에서 일단 토스가 되긴 했는데
토스.
근데 플랑드가 2대 3을 마크 이기는요.
이게 위아래가 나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잡지 못했습니다.
자, 용을 좀 약간 빼내서 치고 있는 상황에서 뒤쪽 기인이 돕니다. 기인이 돌았어요.
오, 그래도 앞라인 끌었어요.
네, 브라움이 먼저 받았고
근데 이거 듀로가 성공이 돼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불 먹고 플란드를
이거 같이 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앞라인의 그 탱킹력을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잡았고요.
네.
쵸비 쪽, 쵸비 쪽.
그리고 잘 뛰었죠.
초비가 넘기면서 네.
타자까지 위험. 잘 잡았습니다.
근데 kiting 때문에 이즈리얼이
야, 또 한테 드리블 당하니까.
요타죠 이거 단절.
탈출각이 너무 좋았어요.
야,
아, 샹크스가 아직 좀 남아있습니다. 공격 들고 있어요.
그래서 슬로우 걸면서 추격을 해보나요?
네, 안개 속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샹크스 쪽, 샹크스 쪽.
이야,
와, 에이스를 띄웁니다. 젠지.
있고요.
날아가다가 뒤로 아주 탈출 제대로.
이러면 기인 고립.
근데
넘겨받아요?
그리고 기인이 드리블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넘겨받아요.
싸울 거라면.
상대방의 kiting이 좋기 때문에 이거 들어갈 때 확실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네. 기인 들어왔어요.
젠지 파고들면서
기인 쪽에서 기인 드리블.
기인 들어왔어요.
네, 좀 찢어놓을 수 있나요,
일단 canyon 마무리.
근데 캐년이 약간 위험.
기인이? 긁었고 아타칸 저 입체 기동을 통해서 받아준단 말이죠.
canyon 잡혔고 아타칸
그렇죠.
이렇게.
스위치 나왔어요.
이렇게.
네.
이러면 kiting 구도예요. kiting 구도.
빙혈 하지만
근데 기인이 밀고 들어가면 이거 예.
이러면은 지금 드래곤을 canyon이 치고 있는데 앞으로 밀고 나가는 거라서요.
아무도 나르지 못했는데 플랑드가 중앙에 들어갔습니다만
근데 금연상 빠졌을 땐 그웬이라도 위험해요.
예.
이거 반격도 안 맞았죠.
적당하게
이거
근데
받아주면서 그러면
이게 싸우나요?
전투는요, 그거 다 가는 거 아니에요?
그 전투는 젠지가 좋을 텐데 이거 애니언스 레전드 빨리 빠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다 가는 거? 못 빠지죠? 이거 어떻게 빠져요?
다 죽이면 뭐 우리만 좋죠.
그러면 이거 뭐 밀어보시고 그냥 전진하면 그만인데.
예. 고마워요.
근데 녹차 들어갑니다.
canyon 왔습니다.
네.
근데 그냥 그대로 파고들고 있고
들어갑니다. 초비가 기회 보고 있고요.
와, 이거 지금
이거 슬로우 때문에 계속 지금 끌리고 있어요.
기인 도착! 기인 도착!
이거 마공용 슬로우 계속 들어갑니다.
그래
예.
슬로우.
쫓아갑니다.
그래서 전판에 못했던 그 울분 다 푸는 것 같은데요.
찌르면서 올라갑니다.
와,
그리고 결국 샹크스도 놓여버립니다.
그냥 기인을 못 막습니다.
이게 젠지입니다.
우리 건병 맞아야 돼.
아, 나 스테락이야.
아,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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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야, 쭉 보자. 우리 마공령이잖아.
아, 여기 볼게, 여기 볼게. 이즈 노플. 야, 찍찍인데. 야, 속박 해놨어, 속박 해놨어. 어. 야, 끝내자, 끝내자.
나 따라갈 수 있긴 하다.
나 Q 되는데. Bottom 그대로 끝내면 될 듯?
마공령 좋긴 하네. 아.
조금 어려울 수 있고요.
일단 아직까지 용은 한 2000대
네. 일단 드래곤 쪽도 중요하고 일단
잘 봐야 되는데
일단 canyon이 먹었어요.
먼저 물면서 녹였어요.
용을 먹었고 들어가나요?
그리고 정지명령
같이 들어가요.
아칼리 잘 물었고요.
파고들면서 돼요.
그렇죠? 같이 왔어요.
이거 아칼리 쪽 견제도 들어가야 되긴 합니다.
예.
이러면.
강일적으로 한번
그래도
일단 먼저 잘 쳤고, 예.
물었는데 칼 잘 물었죠?
초비로 시작.
치게 만들면서 이거 직스 폭탄 두세 방 들어가는 것도 바래야 됩니다.
자, 이제 전투가 필요합니다. 전투 이제 기인이 위쪽으로 한번 찔러줍니다.
예.
기인이
타잔을
긴 kiting 좋은데요? Kiting 젠지
계속 찔러. 칼도 위험.
칼 터졌고요.
녹였고요.
이러면
위로 갑니다.
그래서 젠지가 와!
타잔 봅니다. 타잔 달려갑니다. LCK 호랑이 젠지가
그냥 일방적인 구도에서 AL을 박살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상대 세게. 아, 근데 샹크스 뭐
이거 마무리만.
근데 기인은 수호천사니까요.
그러면서 미드 포탑 날립니다. 그 상태가 옵니다.
아, 이러면 그냥 바로 주네요. 이거 그냥 젠지한테 그 상태 순간이동 강요하고 스몰더 시간을 기인이
그런데 좀 세게 때리면 아니 오다가 갑자기 기인도
근데 여기서 갑자기? 갑자기
점멸 없어요.
가겠나요?
기인이 우와!
기인이 내가 순간이동을 썼는데 그냥 가겠냐고.
네. 지금 미코랑 니코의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지금 싸워주면 젠지가 좋기 때문에 계속
이거
달려위시가
거는 거거든요.
점멸 없어요.
또 넘기면서 또 붙었어요.
또 붙었죠. 대변 나저 뒤쪽으로
아니
예.
빠집니다.
기인 진짜 오늘 몇 세트 해주나요?
<laughs>
진짜 다 해주네요.
어이.
어.
순간이동 타고 나옵니다.
예, 근데 이거 블리츠가 카시오페아 오면은 한번 낚시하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잘 먹었어요. 넘어오는데 넘어오는데
돌진 완벽하게 끊었고요.
네.
넘어오는데.
이거 젠지가 왼쪽을 먼저 걷어내면서 전투 마무리 지을 수 있나요?
아, 타잔을 일단 타잔이 한번 버텼는데 술통.
술통!
하지만 뒤로 이동.
저
샹크스가 다 잡아야
과연치
카시오페아 대기 됐고요.
돼요.
잡았죠.
근데 안쪽에서 지금 샹크스가 갇혔어요.
샹크스만 잡아야 돼요.
샹크스 위험.
샹크스.
샹크스가 외롭죠?
결국 동차와 함께 잡아냅니다.
야!
그리고 뒤로 넘어져 플란드레도 위험. 플란드레도 젠지가
하나 더 넘어가면서 와, 이거 젠지 진짜 크게 한입 베어 물었는데요.
우와.
잡아냅니다.
아, 이게 에
이러면 성사 안 돼요.
올라옵니다. 그대로 또 깨뜨기에도 카이로 위험.
못 나옵니다.
이거 샹크스.
그리고 기인이 미리 붙었기 때문에
전멸 실쿨이에요.
또요. 또 할 수 있어요.
이거 애니원스 레전드 이거 멘탈 차리기 좀 힘들겠는데요.
타잔도 잡습니다.
와.
8대1 젠지.
그러면서 그래!
이걸 당겼어요.
타잔 터뜨릴 수 있나요?
타잔 잡아 내리죠.
야.
그리고 거리 조절을 너무 잘해서 카시오페아가 뭔가를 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그리고 추격합니다. 추격할 수 있습니다.
이거
뒤를 잡았습니다.
이거 뒤로 드랍.
뒤를 잡았습니다.
canyon 상륙.
자, canyon 일단 뒤 일단 빨아들였고요.
예.
와, 샹크스 끌었어요.
일단 끌고 그러면서
또 당겼죠.
와.
샹크스 전사,
와! 이러면은 젠지 추격하면서 괴멸시킬 수 있어요.
플란드 전사, 카일 전사,
아, 정말 뒤로 나쁜 손이네요.
그리고 호프까지.
와. 와.
드래곤을 치면서 부르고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오,
들어갑니다.
와,
그런데
땡겼고
좋아요.
이걸 타잔을 잠재웁니다.
와! 그러면 기인이 옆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러면 안 되는데요?
긴 옆구리 마음과 제로 도착.
이거 딜러 쪽이 지금 애니원스 레전드 좀 위험합니다.
이어 젠지 잔치 잔치죠.
파고들고 와.
밀고 들어오면.
젠지의 킬 파티.
에.
킬 파티.
게임 길었는데 이거 정말 맛있게 진수성찬했어요, 젠지.
결국 5세트 LCK 호랑이 젠지가 5세트를 잡아냅니다.
에.
넥서스 파괴됩니다.
제제.
GG.